류님이 전화 받아달라고? 뭘 또 전화를 하냐. 여보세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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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방송하시고 계시죠?
어, 왜? 너도 방송하잖아.
이제 노래 또 하는 거야?
그러면 해야지. 어,
형, 5분만 노래하지 말고 좀 얘기하고 있어봐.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아, 그럴 줄 알았어. 아, 진짜 쟤 아주 그냥 잘라버려야지, 씨. 아, 아, 아니와.
<laughs> 갔다 올게요.
아, 아니, 내가 궁금해서 그러는 건데, 아니, 류하, 류방송 보고 있는 남민분들도 안녕, hi hi. 내가 궁금해서 그러는데, 혹시 하루에 몇 번 가나요? 제 하루에 몇 번 가? 엄청 많이 가지 않나? 내 기억으로는 거의 아주 그냥 엄청 많이 가는 걸로 아는데. 아, 근데 이거는 내가 볼 때는 한국에 가면은 같이 한번 가봐야 되지 않나.